이 방송은 최정안의 타로스쿨과 타로코리아의 지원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떤 고민으로 전화 주셨나요?
아, 저, 저 집사람이 바람기가 있었어요.
네.
뭐 살아야 될까 아니면 헤어지, 헤어지가 될까 그래서 전화했어요.
예. 지금 그런 사실은 언제 확인해 보셨나요?
아, 뭐, 지금 다일 제가 집사람하고 떨어져 살거든요, 지금.
아, 예. 지금 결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결혼한 지 이십 년 됐어요.
이십 년 되셨고요.
예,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와이프분이랑 이야기는 해보셨나요?
예, 해보셨어요.
예, 어떻게 말씀하시던가요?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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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정상이라 하대요, 그것이.
예? 어떤 거요?
아, 아, 아니, 혼자 외로우니까, 뭐, 남자친구 만난 것도 뭐 정상이라 하대요.
아, 예, 정상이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그 부분을 어떻게 앞으로 진행할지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예,
네, 타로 선생님 나와주세요.
예,
네. 결혼 생활 유지하시다가 이제 청천벽력 같은 이제 아내분의 바람의 이야기를 이제 드시, 들으시게 된 거죠.
음,
이제 앞으로 같이 살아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많이 고민되실 것 같아요. 예, 카드 보면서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예,
네. 이런 카드 같은 경우에 이제 지금 사실은 본인 입장에서는 누구의 말도 귀에 안 들린 상황인 것 같아요. 사실은 이런 카드 나왔을 때는 제가 상담을 해드리는 게 의미가 있나 없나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 본인이 좀 이렇게 본인 생각이 너무 막 깊으신 것 같으시거든요. 보통 그럴 때 많이 나오는 카드고요. 이런 카드 같은 경우는 사실은 좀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있으신 것 같아요. 포기하고 싶고 이제 다 이제 정리하고 싶고 그런 마음도 있으신 것 같거든요. 근데 미래 카드를 보면요, 그렇게 쉽게 포기도 안 될 것이고 앞으로 함께 가야 될 시간이 조금 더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쉽게 포기하기엔 너무 이르시고요.
예,
음.
예,
그리고 그 여자분도, 그 아내분도 본인이 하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가정으로 돌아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라면은 조금 더 함께 하시고 좀 더 노력하는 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예.